안녕하세요, 문과TV입니다. 오늘도 불철주야 24시간마다 한 번씩 클릭들 하신다고 굉장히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광부의 회장 달수아재입니다. 휴일들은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자, 보시는 화면은 M2코인입니다. 어제 나왔습니다. 제가 하루 정도 돌려봤습니다. 잘 돌아갑니다. 일단 광고 없고요. 언제 우리가 된다는 게 되고 안 된다는 게 안 되고 마음대로 된 적은 없잖아요. M2코인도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가 어찌 될지 모른다. 일단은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2코인은 홈페이지 들어가 볼까요? M2코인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자, M2는 전세계 모바일 게임 플레이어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획득하고 생태계 구축, 함께 구축 참여, 새로운 게임 컨셉으로 나온 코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컨셉이 있다는 건 좋은 거죠. 나쁜 이유 없습니다. 예. 앞으로 M2는 서비스 상품 커뮤니티 쭉 나오고요. 예. FAQ 들어가 볼까요? FAQ를 들어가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예. 어디선가 본 듯한 내용. 예. 아, 이걸 파이에서 봤나, 미니언즈에서 봤나, 이글에서 봤나. 예, 그런 내용들이 다 있습니다. 예, 내 휴대폰 배터리는 소모가 되나요? 내 계정은 안전한가요? 다 그런 내용입니다. 백서에 관한 내용은 없습니다. 홈페이지에도 찾을 수가 일단 없어요. 블록체인 시스템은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런 내용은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채굴 화면입니다. M2가 예전에 한번 나왔었습니다. 나와가지고 욕을 먹것이 얻어먹었습니다. 예, 로딩도 안되고 들어가지지도 않고 채굴도 안되고, 저도 글 한번 남겼었어요. 구글 플레이 창에 야, 이놈의 자식들아, 채굴 안된다, 이렇게 남겼었어요. 지금은 리뉴얼해서 나온 겁니다. 잘 돌아갑니다. 광고 없고요. 일단은 처음 시작하시면은 10개 받고 시작합니다. 예, 그거는 제 추천인 코드를 넣어야 10개를 받고 시작하는 겁니다. 24시간에 한번 클릭이고요. 옆에 게임 캐릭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게임 캐릭터를 클릭해 보시면은 pioneer, 파일럿, envoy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지금 현재 제가 글을 내용을 읽어보니까 pioneer는 처음에 채굴하는 분들이 채굴을 계속 24시간에 한 번씩 클릭들 하시면 된다 이런 내용이고, envoy 나오고 뭡니까? 예, 파일럿은 게임을 조금씩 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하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거는 구현이 아직 안 된 것 같습니다. 예, 그거는 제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이 지갑은 나중에 후반기에 돼서 구현이 될 거라고 합니다. M2코인의 특징은 개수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예, 발행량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1000만 명이 채워지면 1000만 명이 되는 순간 끝나는 그때까지 채굴한 걸 발행량으로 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연 1000만 명을 채울 수 있을지, 그 정도의 메리트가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메달이라고 있습니다. 메달은 우리가 게임 미션 클리어하듯이 하나하나 미션을 수행하면 주어지는 것들, 뭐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Get a medal이라고 나와 있는데, 예, 발음 좀 굴렸습니다. 제가 버진이, 예, 죄송합니다. 요거를 지금 뭐 우리가 클릭을 한다고 얻어지는 그런 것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처음에 시작하면은 Trailblazer 요 메달을 따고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 밑으로 몇 명을 모으면 어떤 메달을 따고, 그리고 채굴을 몇 번 몇 회 정도 돌아가면은 어떤 메달을 따고, 이런 식입니다. 그 메달에 대해 따라서 주어지는 보상은 여기에도 적혀 있습니다. 10개 M2, 10개 M2, 뭐 30개, 뭐 이런 식으로 적혀져 있습니다. 그거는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니언즈 했고요. 머스크 했고요. M2입니다. 뭐 최근 들어서 쭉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 파이가 mainnet을 구축하는 시기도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애들도 마음이 급해지고 손도 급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침이 밝아갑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